세 살, 네 살 두 어린 아들을 데리고 어, 과수원에 갔어요. 그래서 농장 주인이 아기를 보고 아유 귀여워. 그래서 큰 사과를 하나씩을 딱 선물로 주었어요. 근데 요 녀석들이 사과를 딱 받아들고선 말뚱말뚱 쳐다만 보는 거예요. 엄마가 보고서 아이고 안 되겠다. 감사를 가르쳐야겠다. 그래서 얘들아, 이럴 땐 뭐라고 해야 되지? 아이들이 머뭇거리면 말을 못해요. 그러니까 엄마가 다섯 글자 있잖아, 다섯 글자. 그러자 작은 아이가 말합니다. 아, 알았다. 뭘 이런 걸 다. 이렇게. <laughs> 그래서 엄마가 무안해졌어요. 엄마가 다시 말합니다. 그거 말고 엄마가 자주 말하는 거 있잖아. 다섯 글자. 그러자 큰아들이 말합니다. 네 살짜리가. 아, 깎아주세요. <laughs> 이렇게. 엄마가 원하는 대답은 뭐였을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감사의 말이 아닌 엉뚱한 대답이 나왔어요. 엄마의 평소 모습에 익숙해진 아이들 입술에서 엉뚱한 대답이 나왔는데, 자, 오늘은 미리 말씀드립니다. 설교의 서론, 서두가 좀 평소보다 깁니다. 본론 같은 서론이에요. 유대인들의 지혜의 보고인 탈무드에 보면 감사를 기준으로 할 때, 감사를 기준으로 할 때 사람들은 대략 세 가지 부류로 나누어진다고 합니다. 첫째, 은혜를 받고도 배신하는 사람. 크, 진짜 안 좋죠. 세상에 은혜를 입었는데, 예, 그걸 배신해요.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죠? 배은망덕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은혜를 받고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 배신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은혜를 받을 때는 하, 감사 감격하는 것 같은데, 근데 그 은혜 받은 일이, 감사한 일이 스톱되고 나면 언제 그랬, 그랬냐는 듯. 왜 우리 그런 표현 있잖아요. 안면을 샥 바꾼다는 거. 아, 이런 부류의 사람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세 번째, 예, 은혜를 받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자신에게 도움을 준 사람에게, 자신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에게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하는 사람. 당연히 이 세 번째 부류, 세 번째 종류 사람이 가장 우리가 닮아가야 할, 우리가 따라가야 할 그런 스타일이겠죠. 자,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요, 이 탈무드에서 나온 세 가지 종류, 은혜를 받고도 감사할 줄 모르는, 또 은혜를 받고 배신하는, 은혜를 받고 감사하는 세 종류 말고 감사를 기준으로 볼 때 또 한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그 뭐냐?
체면치레로 감사하는 사람. 체면치레. 그러니까 감사하긴 합니다. 예, 도움을 받았다는 거, 은혜를 받았다는 거, 내가 감사할 만한 일이 있다는 거 알아요. 그래서 감사하긴 하는데, 근데 좀 형식적이에요. 좀 형식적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아, 저거 진심이 안 담겼네. 그냥 체면치레네. 왜 그런 표현 있잖아요. 립 서비스네. 예, 이런 게 상대방이 느껴지는 거예요. 이런 감사는 오히려 감사하지 않는 것보다 상대방 마음을 더 섭섭하게 합니다. 한국인의 주거문화, 한국인의 밥상문화, 한국인의 정신문화, 한국인의 환경문화 등 소위 한국인에 관한 도서 시리즈로 유명한 언론인 이규태 씨는 한국인의 의식구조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한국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가장 일반적인 감사의 모습이 뭐다? 체면치레의 감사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안 하자니 왠지 미안해요. 근데 제대로, 제대로 하는 건 그건 조금 캥기고 뭐 이런 체면치레의 감사. 이런 체면치레의 감사가 우리나라 사람들 의식 구조 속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중요한 건 이거죠. 이러한 체면치레의 감사가 하나님 앞에서도 이루어지는 경우가 종종 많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오늘처럼 이 감사주일이 돌아왔어요. 감사주일이 됐어요. 감사주일을 맞아서 어떤 사람은 뜨거운 감사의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진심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근데 나는 감사 안 한 건 아니에요. 분명 감사하긴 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처럼 뭐 그렇게 뜨거운 감사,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안 하자니 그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뭐 하긴 합니다. 근데 뭐 엄청나게 그런 어, 뜨거운 감사, 감격 그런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라는 것. 그런 상태에서 하는 것. 내 마음 중심에서 뿜어져 나오는 감격적이고 진실한 감사가 아니라 좀 무미건조하고 알맹이가 없는 그런 체면치레의 감사를 하나님 앞에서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제 이건 있어요. 체면치레의 감사가 무조건 백 퍼센트 다 나쁘냐? 그렇지는 않아요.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체면을 차린다는 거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백 퍼센트 무형식으로, 무격식으로 그렇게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이루어진다? 그거 있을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도의 차이는 있을 망정 어느 정도는 체면치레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문제는, 중요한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체면치레의 모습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도 그게 이루어질 수 있느냐, 그게 가능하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체면치레의 감사, 하나님께, 하나님께 드리는 그 체면치레의 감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까요? 아니, 그런 체면치레의 감사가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우리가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하는 것처럼 체면치레의 그런 감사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그런 체면치레의 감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과연 그것을 온전히 받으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내용, 그러니까 요한복음 삼 장 첫 부분에 보면요, 저도 이 말씀을 대할 때 이 부분을 살짝 지나치는 경우가 꽤 많이 있거든요. 근데 살짝 지나치기 쉬운데 근데 아주 중요한 대목이란 뭐냐? 요한복음 삼 장 이 절을 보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화면 통해 요한복음 삼 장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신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아멘. 이야, 얼마나 훌륭합니까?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랍비라고 하는 랍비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찬사가 되는 그런 표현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당신이 행하시는 표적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우와, 최고의 칭송이에요. 최고의 칭송. 예수님께서 이런 최고의 칭송을 듣고서 여러분 왜 기억하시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베드로의 고백을 듣고 예수님께서 얼마나 칭찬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니고데모의 이 칭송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야, 너는 참 영안이 열려있구나. 너는 참 지혜롭구나. 나하고 삼 년간 동고동락하는 제자들도 내 제자들도 아직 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제대로 말하지 못하는데, 근데 너는 이렇게 나에 대해서 얘기하다니 참 너는 지혜롭고 훌륭하구나 라고 반응을 하실 것 같은데, 그런데 그렇게 반응 안 하셔요. 예수님의 반응은 전혀 의외입니다. 자, 예수님의 반응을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아니 무슨 반응이래요? 예? 아니 무슨 반응이래요? 예수님께서 보이신 반응은 어, 너무, 아니 니고데모가 예수님 당신은 랍비요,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님, 당신이 하시는 표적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최고의 칭송을 하고 있는데 그 칭송에 대해서 예, 전혀 엉뚱한 <laughs> 답을 하고 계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런 반응은요, 니고데모의 칭송에 대한 이와 같은 예수님의 반응은 예를 들면 이런 경우와 비슷한 거예요. 상견례, 예, 양쪽 집안이 만나서 상견례하는 자리가 있어요. 그러면 그 상견례하는 자리, 자리에서 남자 쪽 부모님과 여자 쪽 부모님 나왔을 때 보통 그 부모님 사이에서 어떤 말이 오고 갑니까? 보통 그래요. 예, 안 해보신 분들은 앞으로 잘 들으세요. 보통 그렇게 합니다. 그때는 칭찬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예. 아이고, 따님을 참 곱게 키우셨네요. 속으로 안 그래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아, 높게 키우셨네요. 그러면 상대방 어떻게, 아이고 무슨 말씀을요. 그보다 더 아드님이 참 듬직하세요. 어쩜 그렇게 잘 키우셨는지. 이렇게 서로 하는 거예요. 그게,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아이고 어쩜 그렇게 따님을 곱게 키우셨네요 라고 말했는데 상대 쪽에서 아 그래요? 그건 그렇고 이 집 음식이 영 별로네요. 뭐 이렇게 대답을 한다면, 그렇게 대답하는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는데요. 근데 그렇게 대답을 한다면 엄청 결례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laughs> 여러분, 예수님의 이런 니고데모의 칭송에 대한 예수님의 이런 반응, 이런 대답이 굉장히 엉뚱한, 예, 엉뚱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왜 이렇게 대답하셨을까요? 왜 이렇게 반응하셨을까요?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인간 사회에서 이루어지는 그 격식이라든지 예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모르십니까? 예수님이 아주 무례한 분이세요? 예. 예수님이 니고데모를 무시하고 예, 니고데모의 칭송에 대해서 전혀 다른 방향, 다른 주제의 이야기, 거듭남에 관한 이야기를 하신 거, 예수님께서 아주 니고데모를 무시하고 결례를 하신 겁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의 칭송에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고 다른 이야기, 다른 주제를 하신 것은 니고데모의 칭송이, 조금 전에 읽었죠? 그 칭송이 니고데모의 진심에서 나온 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입니다, 이런 말을 하는 칭송은 니고데모가 말하고 싶은 본론이 아니었어요. 니고데모는요, 무슨 말을 예수님께 하고 싶었느냐라고 하면 요한복음 삼 장 사 절 이하에 나온 것처럼 인간의 구원에 관한 진리를 예, 알기 위해서 그거 물으려고 예수님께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하고 싶은 말은 따로 있어요. 예수님께 하고 싶은 말은 따로 있는데 막상 예수님께 바로 직방으로 <laughs> 예수님께 예수님 구원에 관한 진리 이걸 얘기하기가 조금 뭐하니까, 조금 쑥스러우니까 그래서 일단은 형식적인 칭송, 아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께서 오신 선생님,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야기하려고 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잘 들으세요. 그와 같은 니고데모의 형식적인 칭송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러한 형식적인 칭송에는 대꾸하지 않고 곧바로 니고데모가 궁금해하는 인간의 구원에 관한 진리, 거듭남의 진리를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본문에 나온 이 니고데모의 형식적인 칭송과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에 없는 그러한 이야기하는 거, 마음에 없는 감사하는 거, 우리의 진심이 담기, 담기지 않은, 그래서 체면치레 형식적인 감사나 칭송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감사 기도를 합니다. 맞아요. 예. 대표 기도할 때도 여러분 기도하시는 거 앞으로도 그렇게 하십시오. 맞는 겁니다. 근데 감사의 기도를 먼저 하는 이유가, 아하, 감사의 기도를 일단 드려서, 무슨 기도든 일단 감사의 기도를 드려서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이것도 주시고 이것도 주시고 이것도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간구해야지. 예, 간구부터 먼저 하면 그 예의가 없는 거야. 일단 감사부터 해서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하고 그 다음에 간구해야지 라는 의도로 그렇게 감사한다면, 감사 기도한다면 그건 아니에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것은요, 조금 심하게 말하면요, 예, 무속적인 간구와 다를 게 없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사 지낼 때, 조상에게 제사 지낼 때 온갖 음식을 차리는 이유가 뭡니까? 왜 차려요? 예. 그 음식을 차려서 조상님들 비위를 건드리면 안 돼요. 조상님들 마음을 기쁘게 해야 돼요. 조상님들을 흡족하게 해요. 그래야 조상님들이 주는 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화를 받지 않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 무속적인 차원에서 보는 제사의 기본 바탕이 된다고 하는 소위 강신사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는 그런 강신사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는 감사만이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는 진실된 감사가 되어야 합니다. 순수한 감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대한 우리의 심령 속에서 흘러나오는 진실된 감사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만약 하나님께 요구할 것이 있어서, 받아야 할 것이 있어서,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칭송한다든지 하나님께 감사한다든지 그런 감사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십니다. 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감사의 모습이 언제나 있어야 되겠지만 특별히 일 년을 돌아온 일 년을 지나보며 특별한 마음과 모습으로 감사드리는 추수감사주일 이 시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간단하게 진실된 감사, 감사다운 감사는 무엇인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진실된 감사는요, 감사점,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감사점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자, 지금 이 시간 여러분에게 종이를 한 장 쫙 나눠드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내용을 적어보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종이 한 장으로 감사의 내용을 다 적을 수 있겠습니까? 다 채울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조금 전에 드렸던 찬송가 삼백사 장, 찬송가 삼백사 장 삼 절을 보면 이 찬송가의 작사 작곡가인 프레데릭 레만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여러분, 프레데릭 레만 이 사람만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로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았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려야 됩니다. 감사하되 진정으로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진심을 담아서 감사드려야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감사가 잘 되십니까?
아멘.
우리끼리 얘기니까 감사가 잘 이루어집니까? 물론 감사는 감사하는 사람의 의지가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나는 열심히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의지가 필요하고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오늘 설교의 키포인트, 순수하고 진실된 감사는 나의 의지로, 아, 내가 감사해야지, 이렇게 해서 감사하는 것보다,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그것보다 한 걸음 더 나가는 것. 뭐냐? 내 의지로 감사하기 이전에 나도 모르게 내 속에서 감사가 솟아나오는 그런 감사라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감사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고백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감사다운 감사, 진실된 감사, 추수감사주일을 맞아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감사인 거예요.
아멘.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이고 목사님 그렇게 사, 감사하는 사람이 세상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 그냥 생각해보고 곰곰이 생각해보고 하니까 그게 감사한 거지. 나도 모르게 감사가 막 그냥 나도 모르게 터져나오고 솟아나오고 아이고 그런 감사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예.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어, 초등학교 과학 시간에 배우는 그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물이 얼기 시작하는 온도를 빙점이라고 합니다. 물이 수증기가 되는 이 온도를 비등점 혹은 비점이라고 해요. 왜 이거 말씀드리느냐? 여러분, 물이라고 하는 녀석은요, 아무리 자기가 얼음이 되고 싶어도 내가 얼음이 돼야지 해도 안 돼요. 내가 수증기가 돼야지 해도 안 돼요. 자기가 아무리 되고 싶어도 안 됩니다. 대신 그 물에 작용하는 온도, 그 물에 예, 작용하는 온도가 빙점 이하로 떨어지면 무조건 됩니다. 그 물에 작용하는 온도가 비등점 이상이 되면 무조건 수증기가 되는 거예요. 빙점에 가면 얼고 비등점에 가면 수증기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 아, 우리의 감사도 마찬가지. 우리의 심령, 우리의 심령 중심이 하나님의 은혜로 뜨거워져서 감사점 거기에 가 있으면 감사하라고 하지 않아도 저절로 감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 우리의 상황, 우리의 마음, 또 우리의 삶의 모습이 감사와 거리가 멀어도 혹은 누가 감사를 방해해도 감사가 안 된다고 해도 사탄이 우리의 감사를 막아도 우리의 심령이 감사점에 가 있으면 저절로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누구도, 그 어떤 누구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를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감사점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감사가 시작되는 감사점, 구체적으로 어디입니까? 성공하는 자리입니까? 물질을 많이 얻는 자리입니까? 질병이 낫는 자리가 감사점입니까? 아니에요. 물질이나 성공이나 질병이 낫는 그러한 것들은 우리의 감사의 조건 가운데 하나이지만, 그러나 근본적인 감사점은 아니에요. 자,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할 두 번째 사실, 하나님을 향한 진실하고 순수한 감사다운 감사가 시작되는 감사점은 구체적으로 어디인가? 다 같이 화면 통해 본문 십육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근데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무뎌져 있을 수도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독일의 경건주의 신학자 요한 알베르트 벵겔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큰 솥에 넣고 푹 고우면, 예, 그게 복음서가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서를 농축시키고 또 농축시켜서 하나의 캡슐에 담으면 바로 그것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다. 지난 구월 십오일부터 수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것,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 예, 주제를 가지고 성경 공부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 일곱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인데, 자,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구체적인 자세 중에 요게 있었어요. 관찰자가 아닌 참여자의 자세로 성경 말씀을 대한다. 즉, 그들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로 성경 읽는다. 자, 삼 장 십육 절 읽을 때 세상이 아닌 나로, 나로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바꿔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당신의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나를 위해, 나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이셨습니다. 나 때문에 죽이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 진실된 감사를 가능케 하는 감사점입니다.
뇌성마비 장애를 가진 한 자매가 있었어요. 자기 의지대로 몸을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완전 복합장애라서 마음속에 원망, 짜증, 불평이 다 너무 많았어요. 더욱이 습기가 가득 찬 반지하 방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날 하루는 하루 종일 울다가 하나님을 향해서 소리쳤어요. 원망해서, 하나님, 남들은 다 습기 없는 방에서 건강한 몸을 가지고 사는데 어째서 나는 이런 곳에서 이런 몸을 가지고 이렇게 비참하게 살게 하십니까? 내가 과연 살아도 되겠습니까? 근데 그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와요. 사랑하는 딸아, 너는 내가 사랑하는 내 딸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나는 너를 위해서 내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였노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그날부터 그녀는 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무한한 감사를 주제로 시를 썼습니다. 이 뇌성마비 상태에서, 그 불편한 상태에서도 무려 이백 편이 넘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놀라운 감사, 가슴 절절한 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심령에서 우러나오는 진실된 감사를 담아서 시를 썼습니다. 그녀가 바로 하늘의 시인이라는 별칭으로 불리면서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겨준 송명희 시인이에요. 우리 시간 송명희 시인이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었던 찬양시를 그 찬양으로 한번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우리 찬양 나, 아, 우리 찬양 다 같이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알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다시 한번 공평하신 하나님이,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같게 하셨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와 깨달음을 주시니 진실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저희들 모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감사, 진실되고 순수한 감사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체면치레의 감사가 아니라, 억지로 드리는 감사가 아니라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의 사랑이 체험되는 감사점, 십자가로 나아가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